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은 지오그룹, 삼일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이게 광어는 비싸요, 지금. 안 나와.
그랬어. 칼.
이거는, 이거는 자연산을 구분하는 방법은 어떻게 구분하나요?
광어요?
예.
거의 보통 이제 탈광도 있는데, 탈광은 이제 가두리에서 벗어난 거 보고 탈광이라 돼요.
예. 예.
근데 완벽하게 백 퍼센트 광어는 배 부위 보면 알죠? 등 부위.
등?
네. 색깔이 얼룩달룩하지가 않고 올백.
올백.
다 하얘요.
음, 컷, 어, 올백.
거의 하얗죠.
네.
반점 하나 없잖아요.
이게 자연산이라 이거죠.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백.
올백.
그러고 이제 양식은 얼룩달룩하죠. 세계 지도 그냥 얼룩달룩해요.
음. 자연산하고 양식하고는 맛이 엄청 백 퍼센트 틀리죠?
겨울에는 자연산도 맛있고 양식도 맛있는데, 이 양식 같은 경우는 뒤끝맛이 아무래도 이제 사료를 먹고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자연산은 뒤끝맛이 엄청 담백해요.
아,
깔끔하다고요. 겨울에는 이게 모든 고기가 다 맛있어요. 근데 지금 자연산 광어가 제철이라서 엄청 맛있어요.